빅민 게임. 내 이름은 빅민. 천사다. 그렇다. 나는 빅천사다. 내가 하는 일이 뭐냐고? 그렇다. 바로 이 마을을 지키면서 이 마을에서 불행하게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나의 일이다. 나는 천사로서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근데 오늘 신께서 나를 부르셨다. 그래서 나는 지금 신을 만나러 천계로 가야 한다. 천계는 바로 어엄, 어엄, 일반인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항상 요런 데 있다. 생각보다 좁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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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구만. 어. 검소하신 분이야. 어, 어, 어. 신이시여, 빅천사 도착했습니다. 빅천사에게 뭔가 하실 말씀이라도 있으신지요?
야, 왜 이제 왔냐? 어, 왜 이제 왔어?
아니, 신이시여, 왜 다짜고짜 화를 내십니까? 예?
아니, 부른 게 내가 부른 지가 벌써 삼 개월이 지나서 삼 개월. 어, 내 삼 개월 전에 불렀는데 왜 이제 오냐고? 어, 이, 이 아주 말을 안 들어요. 아주 신발을 모처럼 들어 아주 그냥. 어, 나 삐졌어. 뿡뿡뿡. 어.
아니, 고정하세요. 예? 오는 길에 밥 먹으면서 디저트도 먹으면서, 어? 그러다 보니까 졸려서 잠도 자고 그러고 온 거예요.
아이, 여튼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너한테 할 말이 있어요, 빅천사. 어, 그래서 부른 거야.
어, 할 말이요? 그게 뭔가요?
그 있잖아, 너 나가.
예?
나가라고.
어딜요?
에, 너, 너 여기서 나가라고. 에이, 나 삐졌어. 너 오늘부터 너 천사 아니야. 어, 네 천사 그거 박탈이야. 알았어?
아니, 왜 그러시나요? 예? 제가 어? 좀 호출에 늦게 답해놓고서니 늦게 오긴 했지만 그것 때문에 천사 자격까지 박탈하다니요. 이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 그거 말고 너 내가 해오라던 숙제 했어 안 했어? 어? 그 숙제 했냐고.
에이, 숙제가 있었어요?
아니, 천사라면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있잖아. 그거 빅민 유튜브 보고 독후감 쓰는 거. 어? 너 빅민 유튜브 봤어 안 봤어?
아, 요즘 바빠서 잘 못 봤어요.
그니까 강등이야, 강등. 나가! 나가!
아, 너무해. 아, 한 번만 봐줘요. 미안해요.
아이, 어쩔 수 없지. 어, 그냥 내쫓는 것도 뭐하니까. 그래, 너 내려가서, 너 천사잖아, 천사. 너 한동안 일도 안 했잖아. 그러니까 너의 능력을 한번 보여줘봐. 내려가서 곤란해, 곤란해하고 있고 굉장히 불행하고 있는 사람 세 명을 행복하게 만들어 와라. 어, 딱 세 명만 행복하게 만들어 오면 내가 다시 천사로 복직시켜줄게.
아니, 내가 이래봬도 천사예요. 예? 세 명 행복하게 하는 것쯤이야 간단하죠. 아이, 기다리세요. 아이, 너 갔다 올게요. 이 빅천사 갔다 옵니다.
야, 천사 아니라고. 너 천사 아니야 이제. 어.
곧 다시 천사가 될 건데요 뭐. 아니, 정말 너무하구만. 어? 그거 한 번 안 보일 수도 있지. 안 봤다고 이렇게 천사 자격까지 박탈을 해? 그 정말 너무하구만 그래. <laughs> 뭐 일단 내가 그 이래봬도 천사니까 세 명 정도 행복하게 하는 것쯤이야. 근데 껌이지 껌. 응? 아, 자 일단 불행한 사람을 찾아볼까?
으, 으, 천사의 고유 스킬 불행 감지 센서 발동.
빠밤. 음, 저기 있구만. 설명! 천사의 고유 스킬 불행 감지 센서란 불행한 사람을 찾을 수 있는 천사들의 고유 스킬이다. 자, 그럼 가볼까? 저쪽에서 불행함이 감지되었어. 랄랄랄랄라. 음, 보자. 여긴 아니고 여기다. 어, 여기구만. <laughs> 너무 불행해. 난 너무 불행하다고. <laughs> 아니, 여기까지 불행한 목소리가 들리잖아. 아휴, 내가 봐서 도와줘야겠다. 당신 누구야? 남의 집을 막 부셔! 야! 누구야 당신? 저는 천사랍니다. 어! 천사! 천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거 아주 그냥. 뭐야 이 변태야 변태? 어? 천사야 천사라니. 뭐 이거 흰 가운만 입고 돌아다녀. 변태야 변태. 경찰 신고할 거야. 저는 천사입니다. 천사의 고유 스킬 온화한 미소 빵끝. 아니, 정말 천사잖아. 설명. 천사의 고유 스킬 온화한 미소란 나의 미소를 보면 내가 천사라는 걸 믿게 된다. 아, 천사님! <laughs> 무슨 일로 오셨나요? 제가 너무 불행한 걸 보고 도와주러 오셨군요. 잘 알고 있군요. 아주 불행한 기운이 감지돼서 왔습니다. 무엇이 고민입니까? 아, 제가 어? 지금 스물아홉 살이고 사회에 진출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laughs> 집이 너무 좁아서 또 고민이에요. 난 좁은 데 싫은데 너무 답답해요. 이거 어떡하면 좋아요? 그런 간단한 고민을 하고 있었군요. 자, 돈 있어요? 없어요. 그럼 여기 그냥 사세요. 아, 그게 싫다고요. 나 이 좁은 게 싫다고요. 어, 집이 많아서, 집이 너무 좁아서 고민이에요. 고민 좀 해결해 주세요. 아이, 돈은 없고 집이 좁아서 고민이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아! 걱정 마십시오. 이 대천사, 빅천사께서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천사의 주머니.
천사의 주머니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꺼낼 수 있는 주머니다.
아니, 손에 든 거 뭐예요? 천사의 온화함입니다. 그게 뭔 소리예요? 뭐 하는 거야? 당신 우리 집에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냐고! 천사 맞아? 악마 아니야? 천사 뭐야? 뭐 하는 거야? 저만 믿으세요. 이 빅천사가 알아서 해주겠습니다. 어때요? 집이 없으니까 집이 좁아서 고민할 것도 없겠죠? 이렇게 한 사람의 고민을 해결해 주었다. 이렇게 벌써 한 명을 행복하게 해주었다. 정말 뿌듯하구만. 다시 한번 빅민의 고유 스킬! 빅민의 고유 스킬! 불행 감지 센서 발동! 어? 빠밤! 저기구만. 저기서 누군가가 불행하고 있는 게 느껴진다. 어, 어 여기구만. 스.
아이, 난 왜 이렇게 불행한 걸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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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아니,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천사가 어디 있다고? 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온화한 미소 빵끝!
아, 아니, 천사님! 어, 천사님! 드디어 저를 찾아와 주셨군요, 천사님! 천사님!
아니, 뭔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예? 뭐가 그렇게 고민이십니까?
아, 저 고민이 많아요. 제가 사실 돼지를 한 마리 키우고 있거든요. 애완돼지예요, 애완돼지. 근데 이 돼지 사료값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 돼지 사료값 어, 내느라고 내가 밥을 못 먹고 쫄쫄 굶고 있어요. 너무 배가 고파요.
그럼 돼지를 안 키우면 되잖아요?
아니, 어떻게 그래? 우리 가족인데, 우리 애완돼지인데 우리 어떻게 가족을 버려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어허, 그렇구만요. 돼지를 키우고 있는데 사료값 때문에 오히려 내가 밥을 못 먹고 있다. 제가 해결해드리죠. 기다려보세요.
아니, 정말이요? 아, 감사합니다, 천사님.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전 천사인데요, 뭐. 여기 돼지가 있구만.
이야!
뿅! 어휴, 됐다. 자, 당신의 돼지를 돼지고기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걸 먹으면, 자, 어때요? 돼지가 없으니까 사료값도 안 들고 그 돼지로 밥을 먹을 수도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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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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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감동에 겨워서 눈물을 흘리고 계시네. 아유, 나의 덕분에 이렇게 기쁨의 눈물을 흘리시다니. 아, 뿌듯하다. 아, 뿌듯해. 아, 아, 천사는 무슨 개풀이 천사야! 아우, 뿌듯해. 오늘도 좋은 일 했다. 아니, 잠깐만.
생각해보면 어차피 사람들은 저렇게 좁은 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어? 같은 고민을 갖고 있을 거 아니야? 아, 그래. 나는 천사로서 사람들의 고민을 해결해주기 위해 이렇게 좁은 데 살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고민을 해결해줘야겠다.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빅민 천사의 클래스. 아이고, 됐다. 이로써 한 열 명 정도의 고민이 해결됐겠지? 아아아아. 어, 전화다. 여보세요?
야! 나 신이야! 나한테 와 빨리!
아, 뭐야? 아이, 왜 갑자기, 어? 나 너 쫓, 쫓아내시다 언제고 갑자기 부르시네. 아이, 이제 나의 소중함을 아셨나? 아이, 내가 행복하게 해준 사람들이 또 기도 올렸나? 내, 나 너무 좋다고? 아이, 가야겠구만. 아유, 이렇게 금방 날 찾으실 거면서 왜 날 내쫓고 그러신데? 에잉, 하여튼 츤데레시라니까. 아유, 저기요, 저 왔어요. 무슨 일로 부르셨어요?
야, 야, 너 밑에서 무슨 짓 하고 다니는 거야?
아니, 무슨 짓이라뇨. 당연히 사람들 행복하게 하고 왔죠. 한 스무 명 정도 행복해졌을걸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게. 내가 밑에서 하는 소, 사람들의 소리를 다 듣고 있구만. 아이, 여튼 옆에 있는 편지라 읽어봐라.
편지요? 아, 이거네요. 아, 예, 읽어볼게요. 아이, 누가 또 고맙다고 나한테 편지까지 보냈대. 당신은 제가 찾던 인재입니다. 부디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당신을 스카우트합니다. 마왕. 예?
야, 네가 내려간 지 한 몇 분이나 지났다고 지금 수십 명이 불행해졌어. 야, 야, 너 진짜 좀, 어? 저쪽에 더 재능이 있는 것 같다. 야, 넌 영원히 여기 오지 마. 어? 마계로 가라.
예? 마계로 가라고요? 어, 그러지 뭐. 마계로 가볼까?